육십 대 이후 골프 친구가 사라지는 이유, 아무도 말하지 않던 진실. 육십 대 이후 같이 공치던 사람들이 하나둘 연락이 줄어듭니다. 요즘은 다들 바쁘더라고. 건강이 예전 같지가 않아서. 말은 그렇게 하지만 가끔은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지죠. 오늘은 왜 육십 대 이후 골프 친구가 사라지는지 누구도 크게 말하지 않지만 많은 분들이 느끼는 진짜 이유를 나눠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를 더 단단하게, 더 즐겁게 보내는 방법도 함께 생각해 볼게요. 하나, 현실적인 이유, 건강, 일정, 경제. 첫 번째 이유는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입니다. 허리, 무릎, 어깨, 골프는 체력이 필요한 운동이죠. 예전에는 라운딩이 즐거움이었다면 지금은 하루 치면 하루 쉬어야 한다는 분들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일정의 변화입니다. 은퇴하면 시간이 많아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일정이 더 생깁니다. 손주 돌봄, 병원 예약, 집안일, 그리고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 부담입니다. 골프 비용, 카드비, 점심, 소비가 줄어드는 시기이다 보니 자주 나가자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인간관계 변화, 우선순위 재조정. 육십 대를 지나면 사람 관계에서 경쟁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누가 더 잘 치고 누가 더 멀리 보내고 이런 게 중요하지가 않게 됩니다. 대신 이런 마음이 커지죠. 편한 사람과 놀고 싶다. 감정 소모를 하고 싶지 않다. 진짜 내 사람만 곁에 두고 싶다. 결국 양보다 질로 관계가 바뀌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볍게 만나던 인연들은 멀어지고 마음이 맞는 사람만 남게 됩니다. 셋, 심리적 요인. 소외감과 자연스러운 거리두기. 또 하나의 이유는 감정적 이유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씀하세요. 후배들이 치자고 부르는데 젊은 사람들 사이에 끼면 괜히 불편해요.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만 뒤처진 것 같아서 그냥 조용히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자기 보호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익숙해지고 그 시간에 평온함을 느낍니다. 넷째, 제 주변에도 이런 분이 계십니다. 삼십 년 넘게 주말마다 골프 치던 분이 있었어요. 어느 날 말하더군요. 요즘은 코스보다 공원 산책이 더 좋아. 기록이 아니라 마음이 편한 게 더 중요해졌어. 그러다 가끔 오래된 친구와 가볍게 스크린 골프 한 판 치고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먹는 시간이 세상 가장 행복하다고 하셨어요. 그 말이 참 와닿습니다.
다섯째, 어떻게 관계를 유지할까? 그럼 어떻게 하면 육십 대 이후에도 즐겁게 골프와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첫째, 무리가 아닌 즐거움으로 바꾸기. 기록보다 건강, 경쟁보다 대화, 하루 라운딩보다 스크린도 오케이. 둘째, 작은 모임 유지하기. 많은 인맥보다 한두 명이라도 깊은 연결이 중요합니다. 셋째, 주제를 골프만으로 제한하지 않기. 가벼운 산책, 티타임, 취미 공유, 골프가 목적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이 목적이 되면 관계는 오래갑니다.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는 시기. 육십 대 이후 골프 친구가 줄어드는 건 관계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사람들이 남는 과정입니다. 경쟁보다 평온을, 가시보다 건강을, 많음보다 소중함을 선택하는 시기. 그리고요, 이 시기에는 의외로 가장 진솔하고 깊은 우정이 시작됩니다. 지금 곁에 있는 인연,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인연들, 그 모든 관계를 따뜻하게 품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라운드에 항상 즐거움과 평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